체크다, 체크. Check. Check it out. 쇼미더머니 어제 제가 봐가지고.
오늘 아나운서 같으세요.
어머나! <laughs> 처음 듣는 말이네요. <laughs> 그냥 얘 하나 툭 누르면.
<laughs> 멋있어.
그치? 저 잠깐 CNN 좀 갔다 올게요. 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그냥 어머, 어떡하지?
현기증 날 지경이에요, 지금. 언니 너무 이뻐, 지금.
얼굴 나오면 깜짝 놀라시. <laughs> 몸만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?
<laughs> 카메라 감독님 몸만 잡아주세요.
몸만? 몸만 잡아주면 안 될까요?
얼굴은 딱 끊어주시고요. 예.
뭘 또 진지하게 그렇게 끊어달라고요?
이뻐, 이뻐. <laughs> 아니야, 언니.
아, 나 진짜. 아, 나.
이 수트가 진짜 필요한 게 최근에 저도 결혼식 진짜 많았어요.
예쁘죠? 왜 결혼식 또 했어요? <laughs> 야, 예, 예.
<laughs> 제가 또 하면 좋겠지만 <laughs> 제 후배들이 그렇게 하네요. <laughs>
<laughs> 잠깐만, 내가 이거 챙겨왔다? 이거 봐봐. 봐봐, 봐봐. 잠깐만. 자, 아유, 이거 봐.
네, 12분밖에 없어요, 여러분.
어떻게, 어떻게. 빨리 뒤집어서 봐. 이것도 너무 이쁘지 않겠어?
이거 뒤집어 써야 돼.
모피 스누드 같은 거 있으면.